K스피릿의 전당 국학원에서 온 가족이 함께하는 해피로드 맨발 축제가 열린다. 국학원 잔디광장과 한민족 역사문화공원의 120계단을 잇는 길에는 1km에 이르는 맨발 걷기 코스 해피로드가 조성되어 있다. 해피로드는 발바닥 자극에 최적인 황토와 마사토로 만들어졌다. 이것은 K문화 힐링 페스티벌을 준비하면서 국학원을 찾는 전국의 시민들을 위해 국학원 설립자 이승헌 총장이 제안하고 직접 설계한 코스다. 맨발 걷기가 전국적인 열풍을 넘어 건강문화로 자리 잡자 서울을 비롯한 주요 도시는 흙길과 황토길 설치 확대를 위한 개정 법률안을 마련하기도 했다. 맨발 걷기의 효과는 이미 널리 알려진 대로다. 우리 몸에는 전류가 흐르고 있다. 그런데 이 정전기가 쌓이면 몸속에 강력한 방전 현상인 체내 벼락이 발생한다. 체내 벼락은 신경세포를 파괴하고 활성산소 이상을 일으킨다. 이것이 바로 치매와 우울증뿐 아니라 각종 대사증후군과 암의 결정적인 요인이 된다. 특히 뇌는 혈류량이 가장 많기 때문에 정전기도 가장 많이 일어나고 쌓이는 곳이다. 정전기가 몸속에 아무리 많이 발생해도 그때그때 몸 밖으로 흘려보내기만 한다면 큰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정전기를 발생시키는 생활을 일상적으로 하면서도 접지, 즉 어싱을 통해 체내 정전기를 방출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환경 속에 살고 있다. 땅과의 접지를 통해 몸속에 비정상적으로 쌓인 정전기를 내보내면 대사가 원활해지고 활성산소와 냉기가 제거되는 효과가 있다. 맨발 걷기의 문화적 원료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그 답은 한민족의 선도에 있다. 선도에는 하늘, 땅, 사람이 하나 되는 천지인 정신과 오랜 수련법이 있다. 한민족 고유의 경전인 천부경의 인중천지일은 사람 안에 하늘과 땅이 하나로 들어있음을 이야기한다. 인간으로 태어나 인생의 주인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은 결국 하늘, 땅, 사람과의 관계 맺음에 있다. 천기는 우주의 주파수, 지구의 맥박이다. 지기는 땅속의 자유전자에 있고, 인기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의 에너지다. 천지인의 조화가 곧 명상이고 지속가능한 세상을 만드는 공생의 기술인 것이다.
맨발 걷기를 통한 발바닥 자극은 뇌 감각을 활성화시킨다. 발바닥에는 최대 20만여 개의 개별 감각 수용체가 발달되어 있다. 맨발로 걸을 때 흙의 질감과 촉감은 뇌에 직접적인 자극 신호를 보낸다. 연구에 따르면 발바닥의 감각 정보가 뇌로 올라가는 속도는 다른 부위보다 수백 배나 빠르다고 한다. 발바닥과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지만 사실은 가장 가깝게 연결되어 있는 셈이다. 뇌를 잘 쓰려면 뇌 감각이 깨어나야 한다. 뇌 감각이 깨어나면 뇌가 유연해지고 저절로 정화가 된다. 이때 우리 뇌는 자연 치유력을 극대화하고 좌우 뇌와 뇌의 전 감각을 통합하는 파워를 쓰게 된다. 이것이 뇌의 주인으로 사는 뇌교육 5단계의 원리이다. 우리 뇌에 이미 신이 내려와 있다는 강재희 뇌신의 선도 철학을 기반으로 한 뇌교육은 맨발 걷기의 원리와 맞닿아 있다. 맨 땅에서 씨앗이 새싹으로 숲으로 성장하는 것처럼 맨발로 흙을 만난 우리의 몸과 마음은 자연과 지구 속에 하나로 연결된 생명 그 자체로 성장할 것이다. 나와 세상을 이롭게 하는 해피로드. 맨 땅에 맨발을 내밀어 보자. 다른 것이 섞이지 않은 온통이라는 뜻의 맨에는 공생의 힘이 있다. 문명의 영감을 깨워주는 맨발의 메시지. 지금 맨발의 신인류가 오고 있다.